어제 발표한 윤석열 정부의 금융규제 혁신 방안은 금융소비자인 국민의 이익과 보호, 정부의 규제 감독의 역할은 안중에도 없는 오로지 금융업권의 요구만을 반영한 일방적인 규제 완화 정책입니다. 가장 크게 우려되는 점을 금융자본인 은행과 산업자본인 기업이 서로의 업종을 소유하거나 일정 지분 이상 지배할 수 없도록 한 금산분리를 금융과 비금융 간 융합 활성화라는 명목으로 완화시키는 것입니다. 특정 대기업이 시중은행을 지배하게 될 경우 고객이 맡겨놓은 예금을 동원해 자기 회사에 투자에 나서는 등 시장 집중이 가속화될 수 있고 투자 부실이 발생하게 되면 돈을 맡긴 국민에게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재와 같은 금융위기 상황에서 자금 중개 기능을 통한 실물 부문 지원과 취약계층에 대한 자금 분배 기능이라는 본연의 역할에 보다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산업계의 요구만 담은 무분별한 금융규제 완화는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우려와 문제점 제기에 대해서 귀 기울이고 규제 완화 정책을 전면 재검토하시길 바라겠습니다.